퀘스트를 주시오. 마법사 승리. 나이스. 가자. 여러분들 블리자드 홈페이지 봤어요? 저는 놀랐는데요. 어, 그 총 일곱 개 옛날 확팩들 있잖아요. 이제 뭐 고블린 대 노움부터 시작해서 대마상, 그다음에 얼왕기, 뭐 운고로, 코볼트, 고블린 대 노움, 이렇게 한 일곱 가지 팩을요. 그 한 팩당 여덟 개씩, 그러니까 총 여덟 개씩 일곱 묶음, 총 오십육 팩을요 삼만 오천 원에 팔고 있어요. 이거에 대한 제 생각은요, 여러분들 이제 야생 안 하신 분들 훨씬 많을 거예요.
게임을 시작.
야생을 아예 안 하신다고 정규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거는요 야생을 안 하더라도 사야 한다고 생각해요. 나는 살 거예요. <laughs> 호구가 될 겁니다. 아니요, 솔직히 이거 난 호구라고 생각 안 해. 여러분들 카드팩 일곱 개 얼마인 줄 알아요? 만 원인데 카드팩 일곱 개에 만 원이에요. 그러면은 어? 뭐지? 일곱 개에 만 원이라니? 일곱 개 만 원이면요, 어, 단순히 계산만 해봐도 일곱 팩이니까 약 칠만 원 정도 드는데 이걸 삼만 오천 원에 판다고? 이게 뭐야? 삼만 오천 원이라고? 이건 난 사야 한다고 봐. 이거는 무조건 사야 한다 봐요, 전. 난 살 거예요, 참고로. 어, 진짜 난 살 거야. 와, 이걸 이렇게 한다고? 해가지고 와, 개신기해. 근데 하스스톤 제작진들이 역시 근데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이걸 살지 잘 알고 있어. 와, 근데 와, 오십육 팩에 삼만 오천 원? 난 이거 사야 한다고 생각해. 무조건. 그래서 살 겁니다. 돈이 이번 달에 많이 없는 한, 없긴 한데 괜찮아.
무에서 힘을.
아, 절개 뽑는 거 아니야 진짜? 하여튼 와, 난 이거 사야 한다고 생각. 무조건 사야 한다고 생각해. <laughs> 아, 진짜 이거는 좀 과하게 말하는 걸지 모르겠는데 하스스톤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사야 한다고 생각해. <laughs> 좀 에바일 것 같긴 한데 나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봐. 아, 진짜 난 사, 난 무조건 살 것 같아. 전 사요. 사서 유튜브에 올릴게요. 삼만 오천 원짜리 팩 산 흑우가 있다? 음. 여기 있습니다. 근데 흑우 아니라고 생각해 이거나. 오케이.
빨리 결정해야 한다. 수리 수리.
실버문. 잘 이렇게 하고 가랄게요 한번. 아 뭐야, 도발이 안 나왔네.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어떻게 막을까? 필드 꽉 채우면은 이거 내면 되는데. 솔직히 내고 싶다. <laughs> 아, 삼만 오천원짜리 팩 살 거예요. 그래서 가제짠도 있어. 아, 나 요, 최근 따라 야생하고 싶어져가지고 갑자기. 아, 정규 나 개 열심히 하겠다고 말해놓고 야생 또 하고 싶어.
생각해보자.
아, 그리고 나 정규에서 만들 카드가 꽤 많아요. 오, 환걸. 이어. 어, 개멋진데?
수리 수리.
이어!
야, 놀랍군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개무, 개무서워. 이건 명치쳐야 될 것 같아. 가르기! 나이스. 이 정도면 명치 쳐야지. 오, 원한. 저런 것도 쓰네요. 원한 졸개도적?
나는 헤친다.
뭐 그런 건가?
험난한 바다를.
어, 안 쳐, 안 쳐.
제 계산은 정확해요.
이거 그럼 그냥.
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?
음, 나쁘잖아. 육 호 치, 아, 육 호였어? 그럼 이거 나쁜데? 명치 치고 하나만 정리할게요. 가져가는 거 무서우니까. 어, 기습. 아, 기습 절개 요원. 오호, 기습 절개 요원. 설마. 아, 툭툭. 그다음 이거.
어이, 이렇게 좋은 자리는 흔치 않다고.
자, 그럼 죽어요, 님. 나 핸들 리로 있어.
걱정이
안 봐도 이거 너 죽었어. 이렇게 끝! 나이스. 간단히 이겼네요. 빨리 이겼다 오늘. 오 분 만이야. 뭐 오 분 만에 퀘스트 다 깼어. 퀘스트 솔직히 하루에 두 개씩 나와야 한다.